눈에 보이지 않는 세상, 작지만 강력한 존재. 바이러스 세균 보자. 우리 몸 주변에 살아. 다른 크기와 모양, 각자의 특별한 능력. 바이러스는 가장 작아. 단백질 껍데기 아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서울 성북 강북교육청 소속 어, 길원초등학교에 근무하고 있는 과학교사 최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어, 제가 올, 이번 한 학기 동안 했던 브이알, 엑스알까지, 엑스알은 브이알이라는 개념을 다 포함하는데요. 어, 그런 브이알 수업을 했던 것을 같이 나누고 어, 그것을 통해서 어떤 인사이트를 얻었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네, 엑스알 속의 에이아이를 체험하고 또 크롬 오에스 클래스룸에서 좀 같이 정리해보는 작업을 아이들과 한 학기 동안 해보았습니다. 어, 아까 보여드렸던 세균송이고요. 어, 에이아이로 학생들이랑 제미나이 가지고 이제, 어, 가사를 다 만들고 아래와 같은 프롬프트로 가사를 써줘 라고 얘기한 다음에 수노 에이아이로 하게 되면은 아이들이, 어, 일 분 만에 바로 이제 이런 노래를 만들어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네, 어, 제가 추구하고 있는 어떤 교육관, 어, 디지털 교육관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어, 교육관은 아이들이 좀 중심이면서 따뜻하고, 어, 의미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면서도 의미 있었으면 좋겠다. 너무 디지털이 차갑잖아요. 인공지능이다 하니까 막 너무 자연스럽지 않고, 어, 너무, 어, 딱딱하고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 정말 아이들의, 아이들의 중심을 놓고 아이들의 배움과 성장에 도움이 되는지가 무조건 판단 기준이 돼야지 돼야 된다. 네, 저는 엑스알 수업을 좋아하는데 모든 수업에 정말 이런 디지털 기기, 에이아이 모든 수업에 다 들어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아니, 수업의 기본은, 쌤, 수업의 기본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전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질문이라고 생각. 아, 저도 비슷하게 생각하는데요. 저는, 어, 수업의 이제 기본은, 기본 단위는 대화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랑 이제 대화를 통해서 수업을 이끌어가고, 어, 하고 싶은데 디지털 기기가 들어오면 대화가 조금 단절되게 되고 레시피 수업을 하게 되고 이런 경향이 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속상하고, 어, 근데 이게 활용하면 좋은 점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이것을 잘 활용해서 수업에 녹여낼까는, 어, 우리들의 에이아이 시대, 에이아이로 교육해야 되는 이 시대의 교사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엑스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엑스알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개념은, 어, 에이알, 증강현실 혹시 아실까요? 증강현실은 이제 실제 환, 환경에다가 가상의 객체를 가지고 오는 것을 에이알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증강가상이라고 해서 어떤 실제랑 가상이랑 혼합된 것, 이것을 한꺼번에 다 해가지고, 어, 엠알이라고 하고요. 증강가상이라는 건 가상의 환경에 실제 물체를 이제 갖다 놓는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 그거 기술은 없죠. 어, 그거가 증강가상이고 이걸 합쳐서 엠알이라고 정의하고, 어, 거기에다가 브이알, 가상의 공간에 가상의 객체가 있는 거죠. 그것을 브이알이라고 해서 이것까지 다 합쳤을 때의 그런 것을, 어, 확장현실이다. 어, 에이알, 엠알, 브이알 전체를 다 합친 것이 엑스알이라고 개념을 지을 수 있겠습니다. 네, 브이알 수업을 저는 너무나 하고 싶었어요. 어, 해서 저 나름대로, 어, 과학을 정말 좋아하는데, 어, 앱을 만들어 봤는데요. 소화기관에 들어가 봐서 소화기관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앱을 만들어 봐서 시, 실제로 아이들한테 투입하고 연구 효과를 밝혔었거든요. 혹시 뭐 선생님 브이알로 수업하면 어떤 게 좋을까요?
재밌어.
어, 뭐가, 혹시 뭐가 재미있을까요?
만져볼 수 있, 만져볼 수 있,
네? 아, 만져볼 수 있고. 네. 뭐가 재밌을까요?
문자로만 보지 않고 실물로.
아, 맞, 맞아요. 실제로 또 문자가 아니라 텍스트가 아니라 실제로 볼 수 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이들, 이- 이번 학기에 아이들한테 투입을 한 다음에, 어, 저희 여덟 반까지 있는데요. 과학하고 백구십 명의 아이들한테 설문조사를 했을 때, 어, 교과서로 공부하는 것보다 뭐가 더 낫니? 라고 질문을 던졌었더니, 어, 워드 클라우드로 이제 돌렸더니, 직접 할 수 있다. 교과서랑 달리 실제로 볼 수 있다. 교과서는 또 이, 교과서는 입체로 안 보이는데 실제로 입체로 보이는 것처럼 만지고 상호작용할 수 있다. 라는 그런 강점을, 어, 얘기해 주었었습니다. 선생님이랑 마찬가지네요. 어떤 콘텐츠를, 어, 이제 브이알 수업으로 하는 것이 좋을까에 대해서도 엄청 고민을 했었어요. 좀 혹시 막 어떤 콘텐츠 브이알로 한 다음에 안, 만든 다음에 안경 쓰신 여자 선생님 어떻게 하신? 네? 태양계? 아, 맞아요. 태양계. 이번 이 단원도 태양계 했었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이 단원 태양계로 하고 정말 지금 가볼 수 없는, 예, 우주 체험도 하고 그랬어요. 예, 무료 앱이에요. 시, 실제, 어, 어, 심지어는 무료 앱이라서 우주 공간으로 직접 나가서 슈퍼맨처럼 날아다닐 수가 있어요. 아이들 너무 좋아하고, 어, 몇몇 아이들은 조금 어, 어지럼증도 있긴 했지만, 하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 이런, 어, 체험들을 좋아하고 신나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학기 동안에 이런 방식으로 브이알을 도입했었었는데요. 네, 모든 수업에 도입한 것이 아니라 다 끝날 때 뭐 창의 융합 활동 정도로 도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브이알과 친해지고, 그 다음에 온도와 열 단원에서는 내 방에서 가장 따뜻한 곳을 삼 차원으로 내 방을 그려보고 그것을 찾아보는 것. 열의 이동은 보이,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동적 브러쉬를 통해 가지고 한, 살펴보고, 그 다음에 용해로 만들어진 장소를 직접 찾아가 보기. 네, 구글맵이랑 연동돼서 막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어, 그런, 어, 원더 앱도 있고 유튜브 브이알도 있어가지고 그 공간으로 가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찾아보기. 태양계와 별, 이 단원이 진짜 브이알의 좀 핵심이었긴 했던 것 같아요. 아이들이 어, 태양계의 이동과 별자리를 실제로 찾아보고 스타차트라는 앱으로, 앱으로 막, 어, 태양의, 태양의 속도, 공전하는 것을 막 돌려보기, 빠르게 돌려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별자리를 실제로 그려보기도 하고, 어, 그리고, 어, 제일 반응이 좋았던 앱은 아이에스에스 앱인데요. 아이에스에스 앱은 International Space Station에 직접 가보는 거예요. 우주 정거장에. 가봐가지고 우주 정거장에서 만, 그걸 객체를 만지고 돌아다니고, 네, 우주 정거장 밖으로 가서 날아다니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선생님 제가 막 꿈이었는데요. 어, 우주를 한번 나가보는 게 꿈이었는데, 어, 소원 성취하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이렇게 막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할 거는 에이아이를 좀 가미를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어, 오 단원에 했던 세균을 직접 관찰하고, 어, 에이아이로 생성한 세균이나 물체를 삼 차원에서 그림을 또 그려보고, 어, 어, 불도 오는 그런 수업을 했었습니다. 네, 개념 이해는 세균에 대해서 이제 한 단원을 시작하면서 크롬북이랑 클래스룸 활용해서 저는 매번, 어, 활동지를 배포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배포하고 에이아이로부터 설명도 한번 들어보고, 어, 노래도 한번 만들어보고, 그리고 메타 쓰리 멀티 브러쉬에서 이제 다른 친구들이랑 같은 공간에 들어올 수가 있어요. 같은 공간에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고, 그 다음에 또 미러링하면서 공유를 했던 그런 체험을 했었습니다. 네, 클래스룸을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다 쓰고 계실 텐데, 어, 활동지 배포가 가능하고, 네, 크롬 오에스에서 계정 충돌이 없다는 그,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어, 유튜브 브이알의 한 장면이에요. 어, 마치 내가 세균만한 크기, 세균을 한 만 배 정도 확대해야지 볼 수 있는데요. 어, 세균만한 크기가 되어서 이제, 어, 어떤 털이, 털이거든요. 저게 털이고, 어, 우리 몸 속에는, 몸, 몸이나, 어, 몸 속에는 이제 우리 몸을 지켜주고 피부를 지켜주는 그런 좋은 세균들도 있다라는 것을 직접 체험을 통해서 한번 그려보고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제 만들어 본 거거든요. 에이아이를 통해도 한번 그려보고, 어, 그래서 왜 이걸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학생들이랑 먼저 얘기를 좀 하는, 하거든요. 네, 만 배 정도 확대해야 되는데 그런 현미경이 없고 그런 상황에서 세균을 저도 직접 한번 키워봤었어요. 예전에 막 과학 시간에 냄새가 너무 나서 하, 그냥 과학실에서 한 두 달 동안 안 빠지는 거예요. 방학이 끝나고 안 빠져가지고 너무 힘들었거든요. 아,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뭘로 볼 수, 뭘로 할 수, 체험할 수 있을까? 뭘로 배울 수 있을까? 이럴 때 브이알로 배우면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이 스스로 막 얘기를 해줬었어요. 그래서, 어, 직접 이 삼백육십 도 화면을 시점에서 피부, 피부까지 들어가서 만배 확대해서 이런, 어, 세균들을 관찰하고, 어, 실제로 에이치엠디 기기를 이제, 어, 통해서 세균 삼백육십 도 영상을 감상을 했습니다. 어, 학생들은 어, 저희 학교에는 지능형 과학실 예산 사천만 원 받은 거 중에서 삼천만 원을 이제 브이알 기기 사는데 써가지고 메타 퀘스트 투가 이제 스물여덟 대 있어서 학생들 한 명 한 명씩 이제 체험할 수 있게, 어, 세팅을 해 놓은 상태고요. 어, 이거는, 어, 멀티 기능이 되는 멀티 브러쉬로, 어, 세균과 손을 그려내는, 어, 장면인데요. 어, 이 장면이 이제 제가 있고 다른 친구가, 어, 다른 친구 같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같은 공간에 들어와서 삼 차원으로 어떤, 어, 세균이나 손 이런 것을 그려냄으로써 그 크기의 차이를 실제적으로 확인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마지막으로는 그 루마, 루마 에이아이라는 그 툴을 가지고, 음, 에이아이로 모델을 생성하는 게 가능해요. 그래서 한 일 분 있으면은, 어, 뭐 웹상에서 모델을 생성해줘 하게 되면 이런 다양한 모델들을 그냥 무료로 다 생성이 가능하고요. 그걸 동기화시켜서 브이알 앱을 통해서, 어, 실제로 불러오고 학생들이랑 배치해보고 크기도 키웠다가 줄였다가 어, 한번 해보는 경험을 했었습니다. 네, 막 이거는 루마, 루마 에이아이 가지고 텍스트로 쓰리디 모델을 생성하는 장면이고요. 어, 어, 뭐 한 네 개 정도의 텍스트, 아, 아, 네 개 정도의 모델을 금방 막 일 분 정도 있으면 바로 생성해주고 그것을 오비제이 파일로, 어, 다운받을 수 있게 해, 해 놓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생성은 이렇게 네 가지, 어, 세균, 그 다음에 미구균, 아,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죄송합니다. 어, 미구, 세균, 그 다음에 포자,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손의 크기를 했는데 어, 이걸 어, 바이러스의 한 백만 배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손의 크기는 바이러스의 백만 배 정도 돼서 그 크기의 차이를 어, 브이알 통해서 학생들한테 체험을 시켜주고 싶었다라는 어, 컨셉으로 수업을 진행해 보았었습니다. 하, 네, 막 다시 처음에 던졌던 질문으로 돌아가서 레시피 수업이 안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해서 너무 고민이 많은 거예요. 특히나 브이알 장비를 딱 쓰는 순간에 다른 학생들이랑 시선이 좀 차단이 돼버리긴 하거든요. 학생들끼리 저는 어, 디지털 수업을 할 때에도 아닐 때에도 질문을 통해서 다 수업을 하고 대화를 하고 하고 싶은데 이게 디지털 수업에서 어, 이런 게 구현, 구현이 안 되고 야, 일 단계 뭐, 이 단계 뭐, 삼 단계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해 버리니까 레시피 수업이 돼버리는 거예요. 아, 이게 학생들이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어, 좀 더 쉽게 이제 레시피 수업이 안 되면서도 좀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참여할 수 있도록 할까에 대해서 고민을 아직도 하고 있는데 제가 찾은 답은 단계별로 설명하더라도 조금 이따가 한번, 한번 해볼 텐데 단계별로 설명하더라도 이 친구한테 물어보면서 그 단계를 좀 넘어가면서 하면은 학생들이 그냥 제가 쭉 설명할 때랑 질문을 통해서 야, 나 좀 도와줘. 나 여기 들어왔는데 미러링을 할 수 있거든요. 아, 조금 이따 시연을 통해서 보여드릴 텐데 미러링을 해서 아, 나 좀 도와줘. 어떻게 해야 될까? 얘들아. 뭐 이거는 다른 에이아이 디지털 그런 수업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냥 이 단계에서는 앞으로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학생들한테 질문을 통해서 대화하면은 조금 어, 학생들이 참여도 하고 어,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할 수가 있었다라고 어, 지금까지는 저 나름대로의 아직 답을 생성하고 있는 단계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브이알 수업에서 어떻게 도와주면 좋을까, 얘들아. 어, 그것도 설문 질문에서 했었거든요. 했을 때 선생님이 조금 어, 단계별로 자세히 설명해 줬으면 좋겠어요. 어, 버튼 누르는 것을 도와주면서 어, 좀 일이 어, 도, 도와주면 좀 더 쉬워질 것 같아요. 기기 조정법이 좀 어려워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어, 또 두 번째는 이 대화를 통해서 단계를 이끌어 나간다. 그다음 두 번째로는 어, 저 혼자서는 못하니까 무조건 학생들 서로 이제 모든 활동을 무조건 하게 해, 하는 것이 디지털 수업에서도 옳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학생들이 제가 모든 스물여섯 명의 아이들 친구들한테 다 갈 수 없으니까 어, 우선 기본적으로는 옆에 친구들한테 물어볼 수 있는 그런 분위기나 구조를 시스템을 만들어 놓는 것이 디지털 수업에서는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 친구들이랑 엑스알 메타버스 협회, 교사협회 같이 만들어서 하고 있는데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제가 어, 한번 시연을 통해서, 네, 아직 조금 남, 팔 분 남았는데요. 아까 미러링을 통해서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보이실까요? 네. 어, 이게 pass-through, through가 돼가지고 이쪽 밖에가 칼라로 보여요. 이거는 메타 쓰리라는 기계고요. pass-through가 돼서 보이고, 어, 제가 아까 설명드리고 싶었던 거는 그래비티 스케치라는 앱이거든요. 자, 그래서 경계를 만들어서 이 활동, 안전하게 활동할 수 있는 경계를 직접 이렇게 만들 수 있게 하고요. 네, 여기에서, 어, 스케치 시작하기 해서 학생들이랑, 어, 직접 만-, 루마 에이아이로 만들었던 것을, 어, 하는데, 어, 선생님 어떤 거 막 이제 불러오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주세요. 주문이 교수님 선생님 한번, 어, 몇 번 현미경 불러올까요? 대장 불러올까요? 아니면은 바이러스 불러올까요? 뭐, 아, 바이러스, 오케이. 네, 바이러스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 받아서 이렇게 해서 내 공간으로 불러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바이러스를 확대해서 이렇게 바이러스 속에 들어가 볼 수도 있고, 네, 이렇게 들어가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바이러스 크기를 아예 줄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크기를 줄여서 제한할 수도 있습니다. 네, 한번 그 손의 크기랑도 한번 비교하기 위해서 아이들이랑 했던 것을 구현해 보겠습니다. 네, 손의 크기는 이거의 바이러스 크기랑 한 백만 배 정도 되니까 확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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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하고. 네.
<laughs> 이 정도 하면 백만 배 될까요? 괜찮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래서 어, 학생들하고 이제 단계 단계별로 얘들아 어떻게 하면은 이제 이걸 불러올 수 있을까? 이게 안 집히는데 어떻게 할까? 하면은 학생들이 아, 그거 어떻게 어, 좀 해보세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선생님 어떻게 하면은 이거 저는 이, 이 막 분홍색 거를 어, 분홍색 거를 다운받고 싶은데 이거 잡고 싶은데 안 집혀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laughs> 그냥 아이들은 틀려도 괜찮다고 그냥 어 아예 막 이런 것들을 틀려도 괜찮고 어 잘 못해도 되니까 뭐 그냥 막 애들 막 던져요. 어 그래서 아 막 어, 선생님 한번 눌러보세요. 이게 막 이건 입체로 돼 있고 이건 입체로 돼 있고 이건 입체로 안 돼 있잖아요. 한번 눌러보세요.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아, 그럼 한번 눌러볼게. 다운받아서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불러와 볼게. 어 그러면 이것도 한번 불러와 볼까? 어, 현미경으로 한번, 현미경도 이거 관찰한 거 일단 해놓고, 현미경도 한번 현미경 크기로 늘려서 한번 관찰해 보자. 그래서 어떤, 어떤 친구가 있었냐면 이걸 바, 이거 세균을 좀 줄여가지고 여기다 집어넣고, 쌤 막 여기에서 보이는 것 같은데요? 막 이렇게 해가지고 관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전체 화면 해봐.
아, 좀 안 보이나?
미러링을 전체 화면.
아, 미러링 안 되세요?
전체 화면으로 해, 해주시면.
아, 미러링 좀 전체 화면을 해드릴까요?
네.
죄송합니다. 아, 여기가 밑에였구나.
밑에가 짜, 잘려가지고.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자, 여기에서 막 바이러스를 혹시 보이실까요?
네.
네. 여기 바이러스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어떤 친구는 선생님 막 이거 한번 봐보, 봐보세요. 막 보여요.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보이실까요?
저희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예. 자, 여기, 이거 안 보이세요?
저희는 안 보이고 현미경 외관만 보여요.
아, 여기 안 보여요? 아, 너무, 너무 작아서 안 보이나? 어? 잠깐만. 한 번, 한 번 더 도전. 그래서 여기다. 야!
어, 보여요.
아, 뭐야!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래. 너네들 덕분에 보게 됐어. 이렇게 막, 어? 예, 인, 어, 이제 막 브이알 쓰기 상으로도 이제 세균도 관찰했고, 어, 너네들 크기도 한번 비교해봤네. 어, 대단하다. 너네들 엑스알 전문가야. 이렇게 하면서 한번 띄워주고, 너네들 도움을 통해서 수업을 할 수 있게 됐어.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은 학생들도 더 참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아, 네. 어, 저 이 정도까지로 해서 수업은, 어, 이제 발표는 마치려고 하고요. 어, 질문이나 궁금하신 점 있으실까요?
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